네, 안녕하세요. 현재 시간 이십일 년 십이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 이십오 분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분위기가 좋죠. 자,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오십일 이평 드디어 뚫어줬습니다. 이제 오십일 이평 위에 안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캔들이 네 시간 봉이 네 시간 봉 이십, 십이, 십이 파동이 드디어 바닥에서 들어 올리기 시작했죠. 자, 오삼삼도 십육육도. 자, 오삼삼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런 패턴이 나와줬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이 정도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흐름에서 음, 조금 흔들릴 수 있겠죠. 자, 일봉 지금 오삼삼이 다중바닥 중인데 십육육 파동이 바닥에서 이제 들어 올리려고 하고 있는 거, 그리고 이십, 십이, 십이가 여기서 지금 넓게 펴져 있어요. 옆으로 더 왔다 갔다 힘들게 하겠다, 이런 뜻이겠죠. 자, 주봉이 아직 들어 올려주지 못하고 있는데 주봉 추세는 아직 죽어 있는 거. 자, 삼십 분 봉 뭐 단기적으로 이제 또 저항을 맞을 자리가 왔죠. 여기 이전 고점 자리 한 번 더 눌렸다가 갈 수 있는 위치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분위기가 좋아요. 네, 카드카처 체리님께서 네, 메인프레임 보라. 네, 메인프레임 일봉, 일봉 오삼삼 파동 일단 살아있고, 자, 일봉만 봤을 때 메인프레임의 목표가 한번 찾아보면 이 자리와 이 자리 이렇게 있죠. 올라오면 십사 점 일 원, 그 위에 십오 원까지 목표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시간 봉상 지금 저 위에 못 가고 다시 한번 내려왔다 시간이 더 끌릴 가능성이 있는데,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지금 뚫지를 못했어요. 네 시간 봉이. 그리고 네 시간 봉 파동들이 힘이 없다는 거. 한 시간 봉 눌리고 있고, 네, 조금 더 시간이 걸리겠네요. 자, 그 다음에 보라. 보라가 좀 더 좋으려나? 네, 보라가 파동이 좋습니다. 한 시간 봉 살아있고 네 시간 봉 살아있는데, 자, 지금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뚫는 게 중요한데, 볼린저 밴드 중심선 만약에 맞고 내려온다면 파동 모양을 한 번 더 이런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이때가 진짜 상승이겠다 보여지고, 그 다음에 현재 이 구간을 뚫는다면 오십일 이평이나 볼밴 상단까지 십소 구간이 나오겠죠. overshooting 구간이. 그러면은 일단 오십일 이평까지만 보면 한 천칠십 원 정도까지의 목표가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뭐 얼마 안 되죠. 지금 위에 올라가 봤자. 올라갔다 또 한번 내려올 거예요.
자, 일봉으로 봤을 때 일봉상 볼린저 밴드 중심선까지 한번 열어보면은 천삼백 원 구간까지 있는데요. 이 천삼백 원 구간이 음, 조금 더 위로 봐야겠네요. 천삼백칠십 원 정도 구간. 자, 이 정도 구간은 여기 바닥에서 올라온 거의 중심값 정도, 그리고 음, 여기 저점 구간, 저항 구간 정도 되는 구간인데, 일단 이 구간 한번 올라오는 게 중요하겠죠. 지금 거래량들이 미미해요. 일봉에서 네 시간 봉 보면은 네 시간 봉도 거래량 다 죽어있죠. 이거는 뭐 지금 신규 진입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산다기보다 거래량이 한번 이런 거래량이 양봉으로 터졌을 때 터지고 다 그 다음 눌림이 나왔을 때 그 다음 공략해 보시면 좋다. 예를 들면 저는 어제도 비트토렌트로 계속 그저께도 그렇고 트레이딩을 했는데, 뭐지? 골드? 원래 이런 게 안 써 있었던 것 같은데. 음. 자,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일봉 거래량이 크게 터져줬어요. 그 다음에 아, 얘는 눌림에서 공략하면 되겠다 해서 요 구간들 며칠이죠? 음, 일, 이, 삼 일 정도, 한 삼, 삼 거래일 정도 트레이딩이 가능했었는데 위아래로 이거를 작게 보면 왔다 갔다 엄청 했죠. 아래 잡고 팔고 잡고 팔고 잡고 팔고 이런 식으로 가능했던 구간이었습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또 눌림이 나오고 있는데 이 오십일 이평 다시 아래로 내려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음, 내려왔을 때 또 공략이 가능하다. 삼십 분 봉상으로만 봤을 때도 한 사 점 일삼 원 정도까지도 내려올 가능성이 있겠죠. 음, 이렇게 일봉상 이렇게 보시고 거래량이 터지는 종목이 이렇게 몇 개 없어요. 이오스 같은 경우도 이것도 이제 눌림목에서 잘 잡아보셔야겠죠. 이 거래량 터진 거. 이렇게 뭐예요? 이렇게 거래량 다 없고 죽어있는 거 당장 들어가시기보다 저기 거래량 터졌다가 눌린 거 들어가시는 게 더 확률상 괜찮-, 괜찮다 보여집니다. 이런 밀크 같은 것도 거래량 터지고 다시 내려왔는데 지금 밀크 같은 경우에는 아직 네, 이 상승하고 내려왔다가 반등이 아직 나오지가 않아서 조금 애매한 상황이고, 이런 스택스 같은 경우는 차트가 괜찮죠. 이렇게 거래량도 주기적으로 들어오고 있고 또 지금 거래량이 없어지고 있는데 여기에서 눌림이 나왔을 때 또 공략이 가능한 위치라는 거.
네, 펀디엑스도 아까 이오스랑 비슷하죠, 차트 지금. 그렇습니다. 네, 네, 정희님. 아, 네, 폴리곤 이천사백십팔 원에 추-, 매수하셨는데 추매 자리를 물어보셨네요. 자, 폴리곤이 항상 차트가 좋았는데, 자, 폴리곤 같은 경우는 네 시간 봉이 지금 바닥이 두 개째 나오고 있어요. 여기에서 하나 더 생성될 가능성도 열어두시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하나가 더 생성됐을 때 이 아래 자리, 이 저점 자리를 다시 한번 테스트하러 내려오느냐가 중요할 텐데요. 음, 여기에서 이 자리도 있는데, 자, 이 자리를 한번 줄 것이냐가 관건이 될 것 같네요. 한 이천오백 원에서 여기 고점까지 이천사백오십팔 원 뭐 이런 자리까지도 한번 내려올 가능성 지금 없지가 않습니다. 일단 한 시간 봉은 파동들이 좋게 돌려주고 있고, 만약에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지켜준다면 현재 구간도 충분히 추매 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일봉으로 봤을 때 아직 추세가 좋지가 않아요. 다 아래로 빠져있죠, 파동들이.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뭐 쉽사리 추매하기보다 일단은 더 기다려 보시는 게 좋겠다 보여집니다. 네. 아, 베라시티가 유의가 떴어요? 어, 베라시티 차트가 어떻게 됐나? V, 브이알에이였죠? 음, 베라시티. 주봉. 음, 뭐 베라시티가 상폐될지는 모르겠는데 아직 그렇게 상폐될 정도의 차트는 아니기 때문에, 네, 그냥 유의만 떴다가 풀릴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최재영님 감사합니다. 행복만땅님 감사합니다. 황금숙님 감사합니다. 조세현님, 아우, 네, 감사합니다. 졸리나 안졸리나님, 네, 저는 오늘 쉬는 날이라 <laughs> 늦게 지금 영상을 켜가지고, 네, 아침에 일어났는데 딱히 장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분위기가 좋아서 비코가 여유있게 화장실 청소도 하고, 그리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음, 자, 여기까지 봤고 이제 비트코인 확인했고 알트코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비트코인은 아까, 아까 처음에 이제 고점, 이전 고점이라고 눌릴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눌리는 거에 알트코인들도 눌림이 나올 텐데 이럴 때 한번 공략해 보시는 거 좋겠죠. 이오스 같은 경우도 현재 내려오고 있는데 이 구간 뭐 딱히 지지받을 것 같지 않은데 좀 더 내려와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이오스 한 시간 봉상 사천구십오 원, 네, 그 아래 삼, 삼천구백육십 원까지도 열어볼 수가 있습니다. 음, 몇 분봉으로 살펴보는 게 좋을까요? 음, 한 시간 봉으로 살펴보면 되겠네요. 근데 지금 거래대금들이 많이 빠졌어요. 지금 보시면. 네. 어, 샌드? 그럼 엑시. 엑시는 안 갔네요. 폴로우. 폴로우 한 시간 봉 오삼삼은 바닥에서 지금 패턴을 만들고 있는 중. 음, 알파쿼크. 자, 한 시간 봉 파동 살아있는 거, 샌드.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 거, 디카르고, 디센트럴. 네, 썬더 토큰도 여기 네 시간 봉 오십일 이평까지 일단은 보시면 되겠네요. 세타, 세타 안 좋네. 네, 다시 처음부터 순서대로 샌드박스가 네 시간 봉, 네, 오십일 이평 도달했죠. 자, 그럼 하이브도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플레이덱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 원 뭐 이 정도 올라올 자리가 있겠네요. 그러면 일단 한 시간 봉 이렇게 밑으로 꺼지고 있는 차트들 말고 얘도 지금 내려오고 있죠. 이게 살아있는 거, 근데 출발을 안 한 거 좀 골라보도록 할게요. 스택스 내려오는 중, 트론도 내려오는 중, 이더리움 클래식 내릴 것 같고, 테조스 꺾였고, 지금 좀 다 꺾이고 있는데 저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 슈팅이 한 시간 봉, 얘도 네 시간 봉 오십일 평 돌파해서 얘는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올라왔네요. 알바코크는. 어? 지금 슈팅 한 번씩 주고 대체로 저항 맞고 고점 다이 하는 모습인데, 이렇게 올라올 때 거래량이 하나도 없었어요. 눈곱만큼 있었네.
삼십 분 봉으로 다시 한번 보라. 보라가 제일 파동이 좋네요. 현재 구간에서. 음, 네, 뭐 코박은 사천백구십 원 정도까지 올라올 수가 있겠네요. 네, 대체로 파동들이 꺾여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눌림이 어디에서 멈추는지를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삼십 분 봉상으로 비트코인 추세 라인을 좀 만들어 보면 이런 구간들이 나오고, 자, 일 차적으로 육천구십칠만 원, 육천백만 원 정도 라인 지켜주는지 보시고, 그 아래 오십일 이평, 삼십 분 봉상 오십일 이평 구간이 있는데 육천칠십만 원 정도 구간이에요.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알트코인들도 줍줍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크게 더 눌리지 않고 이 이전 고점 여기를 지켜준 상태에서 다시 위로 치고 올라갈 가능성도 뭐 배제할 수는 없겠죠. 여기서 다시 차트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 하지만 여기서 내려온다면 이 자리와 이 아래 자리 확인하고 다시 패턴을 만들고 올라갈 수도, 올라갈 수도 있다. 이렇게 이 정도 패턴 나올 수 있는 거. 그럼 대략 이쯤엔 시간이 십이월 십이일 저녁 여섯 시 사십오 분. 그러면 여기 바닥쯤이 일단 한 시, 두 시쯤에서 알트코인 줍줍 기회가 나오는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네, 저는 나머지 집안 그동안 못했던 대청소를 하러 가겠습니다. 내일 아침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